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바로 장칼손맛 만두 이걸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장칼손맛 고기만두 이 양념이 있고요. 그리고 만두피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거는 일단 비닐 책상 같은 책상이 앉아가지고 비닐을 깔습니다. 오픈하겠습니다. 일단 만두피, 만두에서 나오는 피란 뜻인가요?
만두피 만들겠는데요.
자, 만두피 등장이요. 자, 그럼 이제 올리고, 오, 밀가루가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고기 만두 양념도 뜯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 잠깐. 헐, 벌써 좀 뜯기 어렵네요. 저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불을 왜 준비했냐면 물이 풀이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동그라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양념을 넣습니다.
됐,
양념을 많이 넣어야 맛있겠죠?
됐다.
많이 이렇게 넣었으면 이제 일단은 지금 만들고 싶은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저만의 송편짓기 도전하겠습니다. 과연 될까요? 흥미진진하겠습니다. 오오오오! 여러분, 여러분 대박 났습니다. 지금 아주 예쁜 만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이사이 꼼꼼히 아주 꼴꼴 눌러야 됩니다. 완성! 만두라된데 어떻게 만들었어? <laughs> 너무 잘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동생이 저보다 잘 만들고 있어요. 너무 슬프도다. 이게 뭔 일인고라트. 이렇게 잘 만드는 거죠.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엄마?
아, 그 먼저 이렇게.
아, 알겠다, 알겠다, 여러분.
네. 한 다음에 너무 조금 넣으면 또 맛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아직도 한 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전 세 개 만들었는데.
걸 엄청 잘 여러분 잠깐 주의하실 점은 이런데 구멍 나면 안 됩니다.
구멍이 안 났다.
오, 잠깐. 종이가 두 겹이네요. 헐. 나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했죠.
일단 이거는 그냥 만두 만든 다음에 이렇게 꼬기만 하면 됩니다. 붙었다. 이렇게 꼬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저는 이렇게 물을 다 묻혀버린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다른 쪽에다가 만들게요. 이 만두를 다른 쪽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꺼번에 잡아서 제 앞에 모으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4개 만들었어요.
길쭉이 만두 완성. 헐. 이런 길쭉이 만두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런데 잘 막으셔야 됩니다. 가래떡 만두라 할까요? 길쭉이 만두라 할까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만두 소녀라고 불러야 되겠나. 너무 만두를 잘 만들고 있죠, 동생이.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한 조각 팍 퍼가지고 그 다음에 물이 안 묻혀, 물이 풀이라 했죠? 잘 해줘야 이게 잘 붙습니다.
잠깐. 기본 만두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짜잔! 별만두!
올.
전 별만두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손에다가 다 묻히고 가장자리 바둑판처럼 만든다. 더 시작이다.
너무 많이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넣어야 돼. 이렇게 조금 넣은 다음에 이 잘 휘어주게끔 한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물 또 묻혀가지고 그리고 돌려가지고 만든 애기 보따리 만두.
<laughs> 에이, 별만두. 짜잔! 별만두 또!
아니, 별만두 어떻게 만드는 거지? 이런 나쁜!
뭐가 나쁜다는 건데.
아, 셈이 난다, 정여름. 아, 정여름 지금 질투가 나네요, 여러분. 어허. 그런 다음에 아래다가 또다시 넣은 다음에 저도 별만두 도전해보겠습니다.
나 별만두 두 개나 만들었어. 전 별만두 두 개나 만들었어요.
별만두 만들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위에, 알겠다, 알겠다. 뒤에도 이렇게 해버린 다음에. 근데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난 좀 더 이상하게 만들어버렸어. 자, 이제부터 완성된 음식을 먹어보겠습니다. 이 음식이야말로 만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Let's go. 국물의 맛을 조개 일단 짭짤한 맛과 목을 타고 들어가는 그 만두의 향이랑 그 조개 냄새가 왠지 온몸을 정화하면서 목구멍을 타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만두 엄청 뜨거워.
진짜 맛있어요. 뜨거운데 맛있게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만두예요.
응, 뜨거워.
맛있는데요?
만두 맛은 쫀득쫀득한 이 주변에 있는 만두피가
만두피도 맛있어요.
왜 씹히면서 안에 있는 만두가 만두의 담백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에요.
김치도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김치도요. 맛있죠? 만두 아직도 안 먹었어요? 그냥 만두 한 개 먹었는데. 음? 노른자, 노른자. 만두 한 개 먹었나요? 만두 한 개 먹으면 김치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맛있구나.
김치가 제일 맛있습니다. 하나도 안 매워.
너무 뜨거워.
저 두 개 꽂았나요?
몇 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 두 개 없어요. 전 두 개 없어요. 여러분, 전 두 개 없어요. 아까 전에 제가 아까 전에 오, 맛있는 김치 두 개예요. 김치. 이렇게 비벼보세요. 만두랑 김치. 비벼 비벼. 이 만두가 너무 커가지고 터졌어요. 여러분, 이 만두가 터졌습니다.
터진 게 하나도 없네요.
터진 게 한 개 있네요.
여러분, 만두야. 아까도 말했지만 꼭꼭 안 누르면 터져버린다, 만두가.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이건 여기가 만두예요.
무슨 소리야? 나 그런 거 안 먹어. 나 이런 거 안 만들었어.
나도 이런 거 안 만들었거든?
여기 안에 만두 들어있어? 아니면 조금 들어있어?
터진 거잖아, 터진 거.
어차피 네가 다 확실하죠.
그래도 내가 요거 잘 만들었어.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맛있습니다.
후후후. 김치 없어?
난 김치 두 개나 있어요.
난 세 개나 있어요.
그건 너무 작은 목소리예요. 좀 큰 거 있어요.
나가도 되죠.
여기 있잖아요. 저 두 개 있어요.
매워서 씻어 먹나 보네.
매워서 아니야. 같이 먹으려고 그런 거예요.